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이 되면 우리 식탁을 달콤하게 물들이는 과일, 바로 감이죠. 어릴 적 할머니가 손에 쥐어주던 단단한 단감, 햇볕에 살짝 익힌 홍시, 그리고 겨울 간식으로 즐기던 곶감까지 생각만 해도 달콤한 향이 코끝을 스치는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 감, 단순히 맛있는 과일로만 알고 계시다면 조금 아쉬워요. 감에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면역력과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탄닌은 노화 예방과 혈압 조절에도 좋다고 해요. 또 낮은 칼로리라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안성맞춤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감의 다양한 종류와 효능, 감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 그리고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어 즐길 수 있는 감 레시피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감으로 만드는 샐러드, 곶감, 홍시 퓌레, 떡까지. 지금부터 달콤하고 건강한 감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먼저 감의 종류부터 살펴볼게요. 단감은 단단하고 아삭해서 껍질째 먹기 좋고 샐러드나 생과일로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대표 품종으로는 부유단감, 조생단감, 감홍 등이 있어요. 홍시용 감, 즉 떫은 감은 단단할 때는 떫지만 완전히 익으면 부드럽고 달콤해 홍시나 디저트로 먹기 좋습니다. 곶감용 감은 햇볕에 말려 보관성이 뛰어나 겨울 간식으로 인기죠. 그 외에도 청감, 대봉감, 부사감 등 다양한 품종이 있으며 용도와 숙성 정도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을 대표 과일, 달콤한 감. 단순히 맛있는 것만이 아니라 건강에도 정말 좋아요. 감의 주요 효능. 감에는 사과의 10배에 달하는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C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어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곶감으로 건조되는 과정에서 비타민C는 줄어들지만 비타민 A의 함량은 크게 증가하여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감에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하며 야맹증과 같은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를 통해 고혈압, 동맥경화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칼륨 성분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기여합니다. 탄닌 성분은 알코올의 흡수를 지연시키고 위장 내 열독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 과음 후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감을 숙취 해소에 사용해 온 기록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또한 감의 풍부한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멜라닌 색소의 침착을 막아주어 깨끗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감의 탄닌 성분을 과다 섭취할 경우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빈혈이 있는 사람은 섭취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변비가 있는 경우 덜 익은 떫은 감이나 감의 꼭지 부분을 피하는 것이 좋으며 달콤한 맛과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는 감으로 올 가을 건강을 챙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감의 종류. 떫은 감은 수확했을 때 바로 먹으면 떫은 맛이 매우 강한 품종입니다. 탄닌 성분이 물에 녹는 수용성이기 때문인데 이 떫은 맛을 없애는 탈삽 과정을 거쳐야 먹을 수 있습니다. 홍시와 연시는 떫은 감을 자연적 혹은 인위적으로 후숙하여 완전히 익혀 떫은 맛을 없앤 것입니다. 과육이 젤리처럼 부드럽고 아주 달콤합니다. 엄밀히 말해 홍시는 감이 나무에 달린 채로 붉게 익은 것을, 연시는 수확 후 인공적으로 후숙시켜 부드럽게 만든 것을 의미하지만 요즘은 거의 구분 없이 혼용하여 사용합니다. 대봉시 품종이 주로 홍시로 만들어집니다. 홍시는 그대로 떠먹거나 아이스 홍시, 주스, 잼 등으로 활용됩니다. 곶감은 떫은 감의 껍질을 깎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매달아 건조시킨 것입니다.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증발하며 당도가 매우 높아지고 쫀득한 식감을 가집니다. 표면에 생기는 흰 가루는 포도당과 과당이 굳은 것으로 달콤한 맛을 더해줍니다. 간식, 수정과, 떡, 각종 요리의 고명 등으로 사용됩니다. 곶감을 만드는 과정에서 60% 정도만 건조시킨 반건시는 곶감보다 수분 함량이 높아 겉은 쫀득하고 속은 홍시처럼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합니다. 고급 간식으로 인기가 많으며 냉동 보관했다가 자연 해동해 먹으면 좋습니다. 단감은 품종 자체가 개량되어 탄닌 성분이 적어 떫은 맛이 거의 없습니다. 수확 후 바로 먹을 수 있으며 아삭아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과육이 단단하고 아삭하며 상쾌한 단맛을 냅니다. 대표적인 품종으로는 부유가 있습니다. 감은 껍질을 깎아 생과일로 바로 먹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며 샐러드, 무침, 피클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주의할 점. 수분 때문에 곰팡이 생길 수 있으니 감을 씻은 뒤 바로 보관하지 마세요. 단감과 홍시는 서로 숙성 속도가 다르니 따로 보관해야 합니다. 냉동 보관 시 소분하면 필요한 양만 꺼내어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렇게 감을 제대로 보관하면 더 오래 달콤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올 가을 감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꼭 기억하세요.
감을 활용한 맛있고 건강한 요리 4가지 요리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감 샐러드입니다. 감 샐러드는 가을 제철 과일인 단감의 아삭하고 청량한 단맛을 주재료로 활용하는 샐러드입니다. 단감은 사과와 비슷한 단단하고 시원한 식감을 가지고 있어 쓴맛이 도는 잎채소나 짭짤한 치즈와 곁들였을 때 환상적인 맛의 조화를 이룹니다. 이 샐러드는 준비가 간편하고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워 손님 맞이 에피타이저나 가벼운 식사로 완벽합니다. 특히 고기 요리나 기름진 음식과 함께 곁들이면 입안을 산뜻하게 정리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발사믹 식초와 간장, 올리브 오일, 꿀 또는 설탕, 다진 마늘로 샐러드 드레싱 만들어주세요. 단감은 껍질을 깎아 씨를 제거하고 샐러드에 어울리도록 얇게 슬라이스하거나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합니다. 채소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드레싱 맛이 밍밍해집니다. 접시에 물기를 제거한 채소를 깔고 썰어놓은 단감을 보기 좋게 올리고 준비한 견과류와 치즈를 올리고 먹기 직전에 드레싱을 넉넉히 뿌려냅니다. 샐러드는 단감의 아삭한 식감이 핵심이므로 무르지 않고 단단한 단감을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홍시나 연시는 식감이 맞지 않아 부적합합니다. 두 번째, 곶감 호두말이입니다. 곶감 호두말이는 곶감의 달콤하고 쫀득한 식감과 호두의 오독오독 고소한 맛이 조화된 한국의 전통 다과입니다. 특히 곶감 속에 호두를 넣어 돌돌 말아 만들면 곶감의 천연 당분과 호두의 건강한 지방이 만나 맛과 영양 모두를 만족시키는 일품 간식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이 간단하면서도 모양이 정갈하고 아름다워 명절이나 손님 접대용 상차림에 고급스러운 다과로 자주 활용됩니다. 수정과나 따뜻한 차와 곁들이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며 곶감의 강한 단맛을 호두가 잡아주어 질리지 않고 즐길 수 있습니다. 곶감의 꼭지를 떼어내고 칼로 곶감 한 면을 길게 세로로 갈라 펼칩니다. 안에 있는 씨앗이 있다면 모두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호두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떫은 맛을 제거하거나 마른 팬에 약불로 살짝 볶아 고소한 맛을 극대화합니다. 펼친 곶감의 가운데에 호두를 길게 일렬로 놓습니다. 곶감 크기에 따라 호두 알을 두세 개 붙여서 놓아도 좋습니다. 호두를 중심으로 곶감을 양쪽에서 꼼꼼하게 돌돌 말아 원래의 곶감 모양으로 되돌립니다. 이때 호두가 빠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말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아놓은 곶감말이를 랩으로 팽팽하게 감아 모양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합니다. 이 상태로 냉장고에 한두 시간 넣어 단단하게 만듭니다. 꺼낸 후 랩을 벗기고 1에서 1.5cm 두께로 썰어 접시에 담아냅니다.
곶감 호두말이 팁. 곶감 대신 반건시를 사용하면 곶감보다 훨씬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두의 떫은 맛이 싫다면 끓는 물에 1분 정도 데쳐서 찬물에 헹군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사용하면 떫은 맛이 사라지고 깔끔한 맛을 냅니다. 세 번째, 달콤한 홍시 퓌레입니다. 홍시 퓌레는 가을의 대표적인 열매인 홍시를 활용해 만든 부드러운 과일 소스 또는 페이스트입니다. 다른 과일에 비해 당도가 매우 높아 설탕을 전혀 넣지 않아도 깊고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수확 시기에만 맛볼 수 있는 홍시의 맛과 영양을 1년 내내 즐길 수 있도록 보존하며 아이스크림, 요거트 토핑, 베이킹 재료, 심지어는 고기 요리의 소스 베이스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건강한 천연 감미료입니다. 부드러운 질감과 고운 주황색이 식재료로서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완전히 익은 홍시를 블렌더로 갈아 만든 홍시 퓌레는 달콤하고 부드러워 아이스크림, 토스트, 요거트 토핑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홍시를 깨끗하게 씻은 후 꼭지를 떼어냅니다. 숟가락 등으로 과육만 파내어 믹서기에 넣습니다. 이때 씨앗과 질긴 심지 부분은 모두 제거해야 퓌레가 깔끔합니다. 손질한 홍시 과육에 레몬즙을 넣습니다. 레몬즙은 홍시의 갈변을 막아 퓌레의 색을 예쁘게 유지해줍니다. 믹서기 또는 블렌더로 곱게 갈아서 완전히 부드러운 액체 상태가 되도록 충분히 돌립니다. 퓌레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은 2, 3일, 냉동 보관하면 최대 6개월까지 장기 보관하며 천연 감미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트나 아이스크림 토핑, 탄산수에 섞어 홍시 에이드, 빵이나 머핀 베이킹 시 설탕 대체제로 활용하세요. 네 번째, 단감 설기떡입니다. 단감 설기떡은 제철 단감의 달콤한 과육을 쌀가루에 섞어 쪄낸 한국의 전통 떡입니다. 단감 자체의 은은한 단맛과 고운 주황빛이 그대로 떡에 배어들어 시각적인 아름다움은 물론 인공적인 색소나 감미료 없이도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반 설기떡보다 촉촉하고 향긋하며 특히 가을철 명절이나 다과상에 올리면 계절감을 살릴 수 있는 특별한 메뉴입니다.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떡입니다. 단감은 껍질을 깎고 씨를 제거한 후 믹서에 넣고 곱게 갈아 퓌레로 만듭니다. 단감이 물기가 많으므로 물은 넣지 않습니다.
큰 볼에 맵쌀가루와 소금을 넣고 준비한 단감 퓌레를 조금씩 넣어가며 손으로 비벼 섞습니다. 쌀가루를 손으로 쥐었을 때 부서지지 않고 덩어리가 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쌀가루 반죽을 고운 체에 2번 정도 내려줍니다. 설기떡의 부드러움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체에 내린 쌀가루에 설탕을 넣고 가볍게 섞어줍니다. 설탕은 찌기 직전에 넣어야 수분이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찜기에 젖은 면포나 유산지를 깔고 설탕을 섞은 쌀가루를 살살 담아줍니다. 꾹꾹 누르지 않아야 떡이 부드럽습니다. 김이 충분히 오른 찜기에 올려 약 20에서 25분 정도 쪄줍니다. 뚜껑은 젖은 면포로 감싸 수증기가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면 좋습니다. 떡이 다 쪄지면 불을 끄고 5분 정도 뜸을 들인 후 꺼내어 적당한 크기로 잘라 완성합니다. 건식 쌀가루를 사용하면 물 조절이 어렵고 떡이 딱딱해지기 쉽습니다. 방앗간에서 빻아온 습식 쌀가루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성공률이 높습니다. 단감 퓌레의 수분만으로 쌀가루를 섞고 절대 물을 추가하지 않아야 떡이 질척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떡은 실온에서 빨리 굳기 때문에 남은 떡은 굳기 전에 바로 먹기 좋은 크기로 소분하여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떡은 자연 해동하거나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드시면 쫄깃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찜기에 다시 쪄서 드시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 오늘은 가을을 대표하는 과일, 감의 종류와 효능, 올바른 보관법, 그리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요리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단감은 아삭하게 생으로 즐기기 좋고 홍시는 익혀서 부드럽게 달콤하게 먹을 수 있으며 곶감은 겨울 간식으로 오래 두고 먹기 좋죠. 감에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 폴리페놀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 장 건강, 항산화, 다이어트 간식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올바른 보관법으로 감을 신선하게 유지하면 생식뿐 아니라 샐러드, 곶감 디저트, 홍시 퓌레, 감떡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달콤하고 건강한 감으로 올가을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